lineage2 The Channel 위브.
용계 있다고요? 용계 위치가 어디쯤 될까요? 상놈이가. 일단 제가 가서 상놈이를 한번 씹어먹고 이시카 쪽 자탈 찍고 이시카 이동합니다. 축축축축축 이시카 자탈. 쌍놈이를 한번 씹어 먹으면서 좀 거시기를 보도록 할게요. 근데 제가 F1으로 바꿔주고요. 쌍놈이를 찾아야 됩니다. 쌍놈. 자, 컨트롤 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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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 바꿔주고. 자, 도핑 다 돼 있나요? 자, 쌍놈이 어딨죠? 아이디가 쌍놈이가 뭡니까? 쌍놈이가. 아이, 상스럽게. 지금 못 배웠어? 잠깐, 벨로 어딨어? 제가 쇼커창이 잘 모르기 때문에 벨로가 Q하고 S네요. Q, S. 좋아. 아이, 벨로 타, 컨이 뭐 쏴라 있네, 그냥. 이거 뒤로 돌아보는 뭐 단축키가 어디 뭐 있을 것 같은데. 뭐 그런 걸 잘 모르니까. 인스 어디 갔죠? 하이드고요. 플래시가 스페이스, 스타쉘이 탭이고, 숫자 1, 2, 3번에 영혼의 광기, 자리치 얼터죠. 자리치 얼터 쓰고 막 다 젖어버리면 되겠네요. ZXC가 생존기고, 탄자는 느낌표 하나, 셔츠는 가리고요. F90번이 거시기고, 레이드 U 이건 모르겠고, F1, 2, 3 핀포 쇼타임 토네이도 이거 세 개면 다 죽이는 거예요. 1, 2, 3, 4는 별로 쓸 거 없고, F1, 2, 3, 1, 2, 3, 1, 2, 3 다 조집니다. 근데 어디 있어요, 쌍놈이가? 근데 왜 벨로하고 저기 이게 Q하고 S로 들어가는 거지? 아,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한 직각 정도로 이 정도면 꺾어줘야 되거든요. 이렇게 자, 봐봐요. 어느 정도 컨트롤이 돼야 되는 궁수는 딱 가다가 여기서 자, 봐. 아, 잠깐만. 파이널 스탠스. 오케이, 좋아요. 뽕 없어. 다 때려잡을 수 있어. 궁수컨에 제가 신컨을 딱 보여드릴게요. 뭐냐면 90도 꺾기, 요 정도 꺾기 컨트롤 정도 되면 궁수 어디 가서 궁수 좀 해봤다고 소리 하면 되거든. 딱 들어가서 그대로 아이씨, 잠깐만. 이건 꺾기 성공각이었는데 잠깐만, 내가 쇼커장 헷갈려. W가 서포트 파이어네요. W가 서포트. 자, 봐봐. 대량 학살. 이게 자, 봐봐. 여기서 내가 딱 90도 꺾기로 들어가서 서포트를 딱 날리면서 적들 대량 학살을 촥 시키는 그런 신컨을 딱 보여드릴게요. 자, 봐봐요. 촥 가서 턱 가서 촥 가서 서포트를 촥 날리는 거지. 그럼 여기 딱 촥 꺾어 팍 쌍놈 팍 이런 거 나온다고. 쌍놈이 어딨어요, 근데. 쌍놈이 어딨냐고. 일단 제가 지금 컨트롤을 누르면서 컨트롤하기 좀 미숙할, Alt C를 강공 모드로다가 일단은 가보도록 하고요. 일단 벨로를 잘 타는 걸 연습을 해보자. 스무스하죠? 쏘라 있어요. 이 정도 타좀 공수, 어디서 공수 좀 해봤다고 얘기하면 됩니다. 옛날에 제가 한창 공수하던 시절에 공수 잡고 저기 뭐냐 판때기를 뒤집고 그러던 시절이 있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믿으실지 모르겠는데 뭐 그럴 때가 있었어요. 거의 거시기 할 때가 있었지. 벨로 좀 타봤지 내가. 촉촉촉촉 하면서 가는 겁니다. 어디 갔죠? 쌍놈이 아니어도요. 어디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여기 있어요. 용설이하고, 나 누구 파티 좀 줘, 파티 좀 줘. 파티 좀 줘. 초대 법원, 초대 법원. 별은 박아야 될 거 아니야. 별 어딨어, 별. 아, 씨발, 별을 수동으로 받아. 파티 좀 받아봐, 파티 좀 받아봐. 초대 포춘 시커 파티 좀 받아봐. 자, 일로 와봐. 너 개새끼들 다 뒤졌어. 파티 좀 받아봐요. 제발 별 좀 받게. 오케이. 아, 일단 용설이 별 박아놨고. 이 새끼 뭐죠? 돔인가요? 뭔지 모르겠는데 인스 어디 갔어요? 인스가 안 보여. 어디 갔죠, 인스가? 나 못 찾겠는데, 인스를. 일단 퀵 파고. 안 보여요, 인스가. 아, 블러드 인스턴트 시전 중이네요. 그냥 가보겠습니다. 그냥 가는 겁니다. 일단 선 엑셀로 시작합니다. 자, 2, 3, 5, one shot! 2. 이 새끼, 5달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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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뭔데, 이 새끼야. 아, 이 씨발년을 봤나. 깃털 없어? 잠깐만. 야, 왜 죽어? 완샷에. 도핑을 형이 안 하고 왔긴 해도. RS 홍. 알았어. 부활 되나요? 초대, 타겟, RS 홍. 뒤졌어. 부활 되나요? 우리 포춘 시커님이 옆에 계시는 걸로 내가 알고 있는데, 어제. 잠깐만요. 아이씨, 포춘 시커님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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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위치 여기에요. 어? 함 주세요. 함 달라고. 아, 깃털도 없어. 아, 자태를 받고 너 이 개새끼야. 야, 왜 쇼커창이 이게 형님 이거 뭐야? 안 뚫려 있어 자태는. 큰일 났네. 이거 자태는 형님 왜 안 뚫려 있습니까? 자태는 이거는 어찌려고 자태를 안 뚫어 놓으셨습니까? 사자. 제가 이 자태를 한 개만 지우겠습니다, 형님. 죄송합니다. 성 찍으면 안 되나요? 부활 오나요? 오고 계시나요? 자, 왔어요. 법안이가 왔어요. 일단 왔고요. 저 씹새끼를 참교육을 시켜야죠. 그러면 씹새끼를.
RS 홍, RS 홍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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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S 홍, 손 떨었네요. 아, 제가 쇼커창이 익숙지가 않아가지고 손 떨었습니다. 개새끼야, 우리 씨발 친구들 있어. 오케이, 좋아. 함께 하자고. <laughs> 함께 하자고. 아, 저 새끼를 상대로 데미지 테스트를 좀 했어야 되는데 테스트를 잘 못했네요. 아, 쌍놈이 119렙 쳐먹었네. 티리 그랜드 카바타리 이 새끼 용삼이거든요. 어? 어딘데, 어딘데? 나를 파티를 줘, 그러면. 잠깐만. 다 와간다고? 나는 어디가, 어딘데? 어딘데? 쌍놈이 어딘데? 이 쌍놈 새끼. 어디야? 이가 어디야? 별은 없어요, 근데? 쌍놈이 이걸, 그럼, 씨발, 쌍놈 이걸. 안 왔어요. 오케이, 포춘 찍고 점프. 포춘 찍고 점프죠. 물약은 어딨어? 언다잉. 아, 잠깐만, 이거 좀 어려운데 생존기 하나도 없어서. 야야, 쌍놈아, 쌍놈아. 파더리, 어? 잠깐만, 씨, 내가 지금 쇼커창을 보느라고 화면을 못 봐서 잠깐만. 나 너무 조법이 된 것 같아. 잠깐만. 잠깐만. 야, 이 쌍놈의 새끼, 이 새끼 파덜 중이야. 너 끝나면 뒤졌어. 너는, 씨, 딱 감옥으로 딱 일단 보내준다니까. 넌 뒤졌어. 옆에 족밥들 먼저 정리하고 가자. 파덜 끝나면 넌 뒤졌어, 쌍놈이. 법원아, 버텨. 이겨내. 이겨내. 자배 중이지. 기다려. 일라 조져줄게. 감옥이야, 이 개새끼야. 진품이 너, 이 새끼, 이거 밀대 같은 새끼, 이 새끼부터 조져야 돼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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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 밀대 새끼야. 내가 인스랑 얼타만 됐어도 이런 오늘 내 치욕은 없을 건데, 야, 진품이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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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쌍놈이, 야, 쌍놈아. 이 새끼 똥아리다, 야, 우후후후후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노비 새끼야. 일로 와, 쌍놈이. 우리 법원이 믿고 가는 거야. 쌍놈이 어디 갔지? 일단 저 밀대 새끼를 잡아야 돼. 쌍놈이는. 쌍놈이 어디 갔는데? 갔어? 갔어? 개새끼가 갔어? 아, 사실 이게 뭐냐면, 제가 구슬 잘 못해서 그래요. 이게 쇼커창이 제가 지금 컨트롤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어서 그러고, 일단 쌍놈이 도망갔습니다. 3대2였어요. 3대2 상황이었는데 쌍놈이 도망가고 정리한 거로 우리가 이긴 거로 다.
어우, 저 새끼들 봐라. 일로 와, 이 새끼야. 찌. 어디 갔어? 법원 여기 앞에 있고 전방에 문건이 이 새끼 야들야들 맛있는 새끼 아니야? 나는 야들이들 좋아해. 얼터 시전, 얼터 시전. 셔츠렇게 올려주고요. 전방, 전방, 전방. 플래시 쳐주고. 아, 신컨 쏴라있네. 쏴라있어, 쏴라있어, 쏴라있어. 문건아, 이 새끼야. 살아있는 이 새끼 뭐 티를 뭐 타이탄이니? 너 뭔데? 전설의 서비스? 일로와. 오면 바로 엑스레이. 그렇지. 봤어요? 딱 치고 들어서 플래시 딱 쓰고 빠져가지고 팍 한파떼기 그냥 순삭시키는 거. 요 정도는 해야지 어디가 공수한다 소리 하는 겁니다. 아, 내가 예전에 공수 좀 해봤다니까. 봤지? 봤지? 진짜로 봤지? 이 정도는 해줘야지. 문건이 감옥, 잠깐만, 감옥 가 있다고. 내가 문건이 감옥 보낸 것 같은데. 점프 중. 오케이, 인스 시전 얼턴 딜이고요. 쌍둥이 별이, 여기 별이 안 잡히네. 얼터가 딜이야. 난 용빈이를 따야 되겠어. 용빈아. 이 새끼야, 36개, 형한테는 36개가 있어, 이 새끼야. 그렇지. 저 새끼 왜 이렇게 야들야들하죠? 파도를 있는데 뒤진 것 같은데? 시체 한번 쪼아주고요. 어이구. 쌍놈아, 넌 파도를 왜 안 쳐받았니? 싸가지 없게, 이 새끼야. 이 쌍놈 새끼야. 너도 형 왔다고, 이 새끼야. 손님 접대를 이 새끼들이 손님 받아, 이 새끼야. 쌍놈아, 받아야지. 손님 왔어, 이 새끼야. 이 쌍놈의 새끼야. 깃털은, 씨. 리필. 니마 리필이요. <laughs> 아, 쌍놈이가 이게 따는 맛이 있네요. 역시 용삼이들 조지는 게 이게 좀 맛이 있어.